자, 시작합니다. 조금 잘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시작을 해보도록 해요. 아직 내가 집념의 집약체 준비를 안 했거든. 요즘 바빠가지고 일단 그냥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냥 해. 아니야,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장풍의 운영. 저걸 내가 장풍을 할지 예상을 한 거 아니야? 아, 나 미치겠네. 에이씨, 그럼. 베니마루 콜에다가. 아이, 뭐 안 맞아? 아이, 멀고도 험해. 킹오브의 길은 멀고도 험해. 아이씨! 에이씨. 좋았어. 아이고! 아싸, 이겼다! 오! 뭐야? 아, 비겼어? 아이씨. 비겨버렸네. 아, 호노가 나왔어. 아. 어? 어? 끊겼어. 이런, 씨. 에이씨. 자, 괜찮아. 이제, 샤브라. 괜찮아. 그지 같아.
아이, 정말 힘들어. 에? 아우, 아우, 저게 그냥 맞아버려. 뭐하니? 어이! 어씨, 해롱 줄 알았네. 에이씨. 에이씨. 괜찮아. 조용히 해봐. 나 이거 왜 만져? 뭐, 쇼를 하고 자빠지고 있네, 저게. 어디 사람을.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정말. 아이씨. 야, 이거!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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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하자. 가드 하자. 가드 하자, 가드. 그래. 가드, 가드. 아이고. 아이, 나이스! 예, 예맨이야. 할 수 있어. 나 뭐하니? 오케이, 아. 좋았어. 아이씨. 뭐야? 이야기를 하고 있어. 응. 신대구야, 사이나 먹어. 아이고. 가드, 가드, 가드 유지. 아! 잡아, 잡아! 한 번 더. 아이씨! 이거 뭐야, 저거! 아이씨. 에이, 정말. 사람 짜증나. 방고마루. 약발 견제. 왜 잡기에 당해?
약발견지 좋아. 아이, 좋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여기서 가드 잘하자. 역가드였어. 와우! 나 방금 되게 가드 잘했어. 방금 역가드였거든. 역가드가 걸리는구먼. 어이, 깜짝이야. 아, 라이센스 맞았어. 뭐야? 아, 뭐 역가드가 걸려버려! 에이씨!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 조용조용. 아이고, 이게 맞아보. 지금 뭐하는 짓이야! 죽어! 이게 와 이래. 어디 큰일 날라고. 안 돼! 아싸, 병! 이기자, 이기자! 할 수 있다. 아, 이게 참, 그래, 이게 좀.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다. 아. 아이! 아이, 오늘 설에 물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와! 방금 내가 거아탁 있을 줄 알고 역으로 맞고 있었는데 정으로 왔어. 아이, 억울해. 나 너무 억울해.
나 억울해. 나 억울하다고! Congratulation 조용해. 어떻게 안 맞아? 아이씨, 그냥 가만히 있어봐. 아이씨, 뭐 이렇게 어렵냐, 조이가시. 조이가시 너무 어려워. 난 나의 요리가 도대체 저거 안에 저거 짜증나게, 어? 짜증나게. 뭐 자꾸 이상한 걸 하고 있어. 엑스트라 판이야. 나 이겨줄 거야. 3대0이기 때문에요. 엑스트라 판이에요. 아유, 저 이야 저거. 좋았어. 에이씨. 아, 저 이야 진짜. 어, 에. 아이씨. 에이. 우후, 저 판, 어헤. 아이고, 아이고. 대공약. 어허, 어허, 예. 아, 저 이야 진짜.
아, 에. 신다브라샤이! 자, 이긴다, 이겨. 초특급 역전 드라마. 호노를 하지마. 뭐 와봐. 우샤! 반야맨이야. 엑스트라판 이게 초특급 역전 드라마 보여주겠어. 아이씨. 아이고! 까비. 아, 좀 뭐! 아, 어디 끝에 딱 맞니? 아이, 정말. 에이, 짜증나. 아, 끝에 탁 맞아 물어. 그래, 수고했어요. 니 똥 굵어. 똥이 되게 굵은 것 같아. 잘났어! 응, 잘났어.